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준영 부장입니다.
네.
자, 이사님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자, 오늘 나온 곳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야당동 현장 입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일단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경의중앙선 야당역까지는 도보로 성인 기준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갈 수가 있고요.
네.
단지 앞으로 마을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뭐 매일같이 야당역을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환승제도 이용하시면 또 편할 것 같고요. 야당역이 그 정도 거리에 있다는 것은 그 앞에 있는 각종 프라자 상권들과 대형 마트, 병원 이런 것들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입지고요. 또 운정호수공원 또한 쉬엄쉬엄 걸어가면 충분히 걸어가실 수가 있고, 그 옆에 있는 이제 스타필드 빌리지 또한 차량으로 한 5분 정도고 걸어간다면 한 15분 정도면 갈 수가 있어요.
와, 너무 좋은데요?
네.
현장 구조는 어떨까요?
자, 오늘 나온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한 개동 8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지금 복층 세대, 뭐 기준층, 그 다음에 테라스 이렇게 한 채씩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총 3채가 남아 있는데 제가 한 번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일단 오늘 촬영한 타입 같은 경우에는 35평형으로 나와 있고 방 3개, 욕실 2개에 1층 테라스 타입인데요. 실평수는 한 28평 정도 나오기 때문에 3, 4인 가족이 살기에 충분한 넓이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한 15평 정도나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용하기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그럼 분양가가 많이 비쌀 것 같은데요?
분양가, 일단 기준층 같은 경우엔 파주에 몇 안 되는 제가 가성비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2억대 극후반으로 나와 있고요. 이 해당 테라스 타입 같은 경우엔 3억 중후반대로 나와 있습니다.
야, 너무 괜찮은데요?
네, 그쵸.
실입주금도 이렇게 좋을까요?
실입주금도 잘 나왔죠. 일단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기준에 2천만 원 있으시면 되는데, 소득증빙이라든가 신용도가 괜찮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무입도 가능하고요. 이 해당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기준 5천만 원 있으시면 됩니다.
네. 와,
대신에 복층은 분양가가 4억 극초반인데, 대신에 실입주금이 3, 4천만 원만 있으면 되니까 이 테라스 세대랑 복층 세대랑 나오셔서 같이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네요.
네.
그럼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없죠.
그럼 바로 집 보러 가시죠!
예. 집 보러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제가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네.
우선 제 오른편으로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총 3칸 들어와 있고요. 아래로 보시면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눈이나 뭐 비가 왔을 때 바닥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맞습니다.
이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초슬림형이고 저소음 제품이에요.
네. 좋은데요?
네. 들어오셨을 때 먼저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모든 공간마다 실측을 해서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사이즈는 참고해 봐 주시고요.
오. 네.
옵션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방에서 한 번만 딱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머리 위로 보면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
네.
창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고 대한민국 1등 제품인 KCC 이중 창호인데 발코니 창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첫 번째 방에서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야.
그리고 벽지는 실크 벽지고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와, 이 첫 번째 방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렇게 넓은 이거 미니 드레스룸입니다.
오. 그렇죠.
붙박이장이 아니라 미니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기역자로 시스템장까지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야.
이 정도면은 학생들 기준으로 자녀방으로 줬을 때 사계절 옷 수납 충분히 가능하고요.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각 방마다 TV, 인터넷, 유선 단자는 모두 들어와 있어요. 얼마 전에 댓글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 좀 해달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난방 효과 잃어보실 수 있고요. 첫 번째 방에서 맞은편 쪽으로는 이렇게 공용 욕실인데 공용 욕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네. 오. 와.
일단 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우리 아빠가 아이들 2명 정도는 같이 샤워를 할 수 있는, 총 3명 정도가 샤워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오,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들어와 있고 코너 선반도 있고요. 아, 정말 이 공간이 너무 인상적이네요.
맞아요.
굉장히 넓어요.
네.
도기 배치도 일렬로 잘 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에 조적 선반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부장님하고 제가 이렇게 신발 신고 있는 거는 여기 지금 실내화가 없어요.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입주하기 전에 입주 청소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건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는 실측 해놓은 거 한번 참고해 봐 주시면 좋고요. 나머지 옵션은 모두가 동일해요.
네.
근데 여기도 발코니 창으로 되어 있잖아요.
야,
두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 있다.
너무 좋다.
아, 이게 너무 좋은 거죠.
맞아요.
그리고 쭉 이어서 방 공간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오, 안방이니만큼 당연히 좀 넓게 잘 나왔어요.
오. 네.
사이즈 마찬가지로 참고해 봐 주시고 안방에서조차 테라스로 나갈 수 있어요.
야.
이렇게 모든 방에서 테라스로 다 나갈 수 있는 현장은 흔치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물론 거실 앞에 있는 거는 우리가 약간 고정관념이라고 봐도 돼요. 근데 이렇게 방에서 직접 다 나갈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죠.
음,
그리고 일단 이쪽으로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안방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가려지는데 드레스룸이 있어요.
맞습니다. 네. 오.
디귿자로 시스템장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요.
네.
이쪽에 보면 액세서리함과 서랍장 이렇게 들어와 있고, 무엇보다 좋은 게 이렇게 환기창.
네. 음,
이 해당 세대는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너무 좋죠. 네, 채광이 끝내줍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 안방 욕실 공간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안방 욕실. 맞습니다.
네, 충분히 샤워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잘 나와 있어요.
네.
많이 넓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샤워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요. 네, 부부금수 좋으면 둘도 동시에 씻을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충분하죠.
네, 너무 잘 나왔고요.
네.
테라스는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
네, 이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나와 있고 위에로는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죠.
네. 네.
아쉽게도 분양가를 인하하면서 가전 옵션으로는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세팅되어 있는 거는 양문형 냉장고하고 스탠드형 냉장고 아니면 3도어 냉장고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좋고요.
아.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LG 광파 오븐 이렇게 들어와 있고, 메인 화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츠사의 19 하이라이트 29 인덕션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네.
하츠사의 후드 이렇게 또 멋스럽게 들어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조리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는 매립 콘센트도 들어와 있어요.
네.
상부장 공간, 그 다음에 주방 채광창이에요. 네, 채광창이 이렇게 있고 wide sink bowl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 네.
하부장 공간까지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바로 주방 옆에 붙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야. 네. 오.
근데 이 사이즈가 거의 뭐 김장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와. 맞아요.
이 옆에 보시면 부장님 저기 채광창하고 개폐형 창호가 있기 때문에 환기도 될 건데 이렇게 뭐 별거는 아니지만 선반도 이렇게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아. 네. 네.
벽면은 두텁게 탄성 코팅되어 있고 바닥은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네네.
수전이 이쪽에 나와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워시타워는 세로 배치는 이쪽에다 하라고 자료는 딱 나와 있는데 워낙에 넓기 때문에 허리 아프신 분들은 가로 배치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넓고요.
네.
그냥 남는 공간에다가 뭐 분리수거함이나 이런 것들 만들어 두시면 굉장히 이용하기 편리하겠죠.
네. 참 활용도가 높은 다용도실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네모 반듯하고 정사각형에 가깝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양창 구조의 거실인데요.
와. 네.
사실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이잖아요.
네.
일체형인데 보면은 굉장히 더 넓어 보이게 양창이 시원시원해요. 그리고 주변에 이쪽으로는 이제 옆에 빌라가 보이긴 한데 동간거리가 좀 떨어져 있고 반사필름 돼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는 걱정 안 하셔도 좋고요.
네. 네.
이 앞으로는 막힘이 없어요.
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이 남향의 따뜻한 채광을 사계절 내내 이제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창호도 통창 시공을 해가지고 이 비싼 통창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에어컨은 이쪽에 있어요.
네.
대신에 시스템 에어컨이 대용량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아, 약간 이쪽에.
여기를 뭐 소파 자리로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쁜 커튼 이렇게 양옆으로 딱 달면 좋을 것 같고, 이 아트 월 쪽으로는 이제 친환경 페인트로 도장 마감을 해놨는데 wainscoting이죠.
네. 오. 네.
오랜만에 보네요.
맞아요.
이렇게 딱 해놨고, 또 TV 인터넷 유선 단자는 이쪽에도 있어요.
<laughs>
사실 저쪽에도 있으니까 뭐 원하시는 쪽에다 배치하시면 좋은데 이쪽으로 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울 거예요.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홈 IoT wall pad, 이거는 IoT 가전제품들 물려서 밖에서 이제 핸드폰으로도 제어를 할 수 있는 좋은 거고요.
음.
그리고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와 있고요.
네. 네네.
이제 자, 대망의 테라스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공간. 네. 야, 저,
자, 이쪽에서 보시면
네.
이렇게 나무도 소나무도 하나 식재를 해드렸고, 이렇게 돼 있고, 바닥 봐주시면은 데크로 이렇게 마감을 했잖아요.
오. 야.
근데 이쪽으로 부장님 전기 콘센트 들어와 있죠.
네네.
그리고 벽등들도 쫙 이렇게 양 옆으로 다 있으니까 야간에도 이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아직 이게 좀 청소 상태가 미흡한데 들어오실 땐 깔끔하게 청소해 드릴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쪽으로 또 와보시면 전기 콘센트가 이쪽도 있고, 테라스 길이가 넓다 보니까, 그리고 수전은 동파 방지 위해서 아예 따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와. 네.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렸고요.
네.
야간에 이용하실 수 있게 또 벽등 마찬가지로 있고, 여기서 저 안쪽까지, 아, 지금 참새들이 저 나무에서 놀고 있는데, 예, 이렇게 잔디로 또 나무도 식재를 해놓고 잔디밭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 한쪽 이 정도 공간에다가 뭐 텃밭으로 좀 꾸며놔도 좋을 것 같고요.
와. <laughs> 네. 네. 오, 네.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 수전 있죠, 전기 있죠, 뭐든 다 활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테라스입니다.
네.
역세권에 이렇게 네모 반듯한 테라스 넓게 잘 나온 데가 많지가 않아요.
네.
식재도 다 싸구려를 한 게 아니라 여기 팀장님이 또 이쪽으로 또 부업을 하고 계신 게 있어서 비싸고 좋은 것들로만, 예, 식재를 했다고 합니다.
아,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역세권 테라스 중에 이 정도 넓이에 4억 원대 아래로는 많지가 않아요.
없죠.
없어요. 사실 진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라스 생활을 꼭 하고 싶고, 그리고 역세권이면 좋겠고, 산까지 안 갔으면 좋겠고, 이러신 분들에 한해서는 안성맞춤의 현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주차도 자주식 주차 공간으로 100%가 나오고요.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계단도 없기 때문에 유모차라든지 자전거라든지 뭐 이용하실 때 불편함도 전혀 없을 거예요.
네.
가구수가 8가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웃 중에 이상한 사람 살지 않을까 이런 걱정 안 하셔도 좋고요.
맞습니다.
자, 좋은 매물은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도 해약이 됐던 거잖아요.
네.
계약이 됐던 집들이 보통 계속 계약이 되고요. 한번 안 됐던 집들은 계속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요.
제가 이 지역에서만 3년째 하고 있잖아요.
네.
요런 매물도 이젠 없습니다. 지금 뭐 유튜브에서 그 소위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이 뭐 앞으로 기다리면 집값 더 떨어진다, 더 떨어진다 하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말 안 믿어요.
네.
왜냐하면 통계 자료 보고 말하는 걸 누가 말을 못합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집값 그렇게 미친 듯이 올라갈 때는 하루아침에 거래량 뚝 끊기고 집값 폭락할 거라고 예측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단 한 명이라도 있었나요?
없었죠.
없었어요. 뉴스에 나와서도 공중파 뉴스든 종편 뉴스든 뭐 개인의 유튜브 채널이든 그런 거에 분위기에 편승해서 말하는 사람들 말은 항상 늦어요.
네.
그리고 뭐 실거래 찍혀있는 이런 숫자 보고 누가 말을 못합니까?
맞아요.
그렇게 그런 사람들 말만 듣고 저한테 요즘 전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더 기다리면 집값 더 빠지지 않겠냐. 아니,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물가가 많이 오른 만큼 이 건설 원가는 훨씬 많이 올라갔고요.
네.
건축주가 그렇게 팔아서 망하든 안 팔려서 망하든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안 거예요.
네. 네.
집값은 제가 봤을 때 지금 가장 싸다고 바닥을 찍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미 좋은 집들은 계약을 다 되고 있습니다.
네.
망설이지 마세요. 그렇게 기다리다가 여태까지 기회 놓치셨던 거니까 꼭 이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고요.
맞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부장님하고 좋은 현장 찾아서 6시 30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